이천이십 년을 전후해 세계 자동차 업계의 패러다임이 전동화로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 이륜차에 비해 상대적으로 안전하면서도 단거리 소규모 운송수단으로서 초소형 전기차들의 도입도 늘고 있죠. 초소형 전기차는 국내에서는 주로 관공서의 업무 연락이나 우편 배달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에는 이보다도 더 작은 차들이 존재하는데요. 작고 깜찍한 마이크로카 오 대를 한데 모아보았습니다. 미국에 위치한 커뮤터 카즈가 만든 탱고는 이천오 년 말에 출시된 모델입니다. 이 차는 매우 좁은 폭을 가진 일 인승 전기 스포츠카인데요. 일반적인 승용차를 양옆으로 납작하게 눌러놓은 듯 다소 우스꽝스러운 모양새가 특징입니다. 이 차의 폭은 구십구 센티미터로 단 일 미터도 되지 않죠. 탱고에는 이탈리아 모모의 코스 스티어링 휠과 스파르코의 버킷 시트, 그리고 사 점식 안전벨트가 장착됩니다. 여기에 옵션으로 복조형 좌석까지 추가 장착 가능하다고 하네요. 탱고는 비록 외형은 우스꽝스러울지 몰라도 성능은 그렇지 않습니다. 탱고에는 강력한 두 개의 디씨 모터를 장착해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매 시간까지 도달하는데 사 초밖에 걸리지 않으며 최고 속도는 이백사십일 킬로미터 매 시간에 달합니다. 이 차는 버블카의 전성기를 지나고 있었던 천구백오십육 년에 독일의 설계자 에곤 브리치가 제작한 초소형의 삼륜차입니다. 달걀 모양의 차체는 유리섬유로 제작되었으며 길이는 일 점 칠 미터의 너비는 고작 영 점 팔팔 미터에 불과했고 무게 또한 단 칠십팔 킬로그램에 불과했습니다. 엔진은 오십 씨씨 백일항의 오토바이용 엔진을 사용하였고 삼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에 최고속도를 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차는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천구백오십팔 년까지 총 십사 대만 제작되었으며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것은 단 오 대뿐이라고 전해집니다. 한때 오펠에서 이 차에 관심을 보였으나 판매용 브로셔만 제작되고 실제 판매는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혼다제 엔진을 얹은 복제품이 생산되기도 했습니다. 이세타는 이탈리아의 자동차 회사 이소가 제작한 초소형 자동차였습니다. 이 차는 이백삼십육 씨씨 이행정 오토바이 엔진을 사용하여 최고 출력 구 점 오 마력을 발휘했습니다. 변속기는 사 단 변속기를 사용하였으며 최고 속도는 칠십오 킬로미터 매 시간까지 나왔습니다. 이세타는 전세계 오 개국에서 라이선스 생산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내에서는 비엠더블유가 생산한 모델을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서 실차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맨 처음 등장한 탱고 티 육백보다도 더 좁은 폭을 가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너비는 단 이십사 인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 차는 본래 어린이용 장난감 자동차를 성인 사이즈로 확장하여 제작된 것이며 구동계통은 발전기용 엔진으로 유명한 브릭스 앤 스트라톤제 엔진을 장착하여 사십 킬로미터 매 시간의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디자인에서 알 수 있듯이 에셸먼은 어린이용 사양도 존재했는데요. 어린이용 모델은 이마력의 엔진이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동심을 자극하는 외형을 지닌 이 어른용 리틀 타익스는 현재 생산되지 않고 있으며 잔존 개체의 가치는 대당 약 이만 유로에 달한다고 합니다.
필 피오십은 영국의 필 엔지니어링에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제작된 마이크로카입니다. 개발 목표는 완벽한 일 인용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었으며 당시 광고에서도 성인 한 명과 쇼핑백 한 개만 들어갈 수 있는 자동차라고 홍보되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기네스북에서 세계에서 가장 작은 차로 기록되었습니다. 피오십에 탑승하려면 왼쪽으로만 탈 수 있으며 전면에는 외눈박이 같은 전조등과 단일 와이퍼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출시된 피오십은 사십구 씨씨 사행정 엔진을 장착하여 최고 출력 사 점 이 마력, 최고 속도는 육십일 킬로미터 매 시간까지 낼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필 피오십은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생산된 후 단종되었습니다.